뒤로 앞으로 많이 가야지. 앞으로. 몸이 앞으로 많이 가야지. 앞으로 많이 가야지. 그렇지. 더 가도 돼. 그렇지. 그렇지. 몸이 안 가면 안 돼. 팔로만 가면 안 돼. 그렇지. 오케이, 오케이. 어디로 가도 신경 쓰지 마.
뒤에 엄청 많이 그냥 쳤어.
손목 꺾지 말고. 몸으로 치는 거야, 몸으로. 팔로 치는 거 아니에요. 몸으로 치는 거야. 소리 날 때 스윙, 소리 나올 때 라켓 나와야 돼. 소리 날 때 라켓 나와야 돼.
잘했어요.
끊지 말고 몸이 쭉 부드럽게, 부드럽게. 회전 운동, 회전 운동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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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 공이 빨라도 몸이 치기 때문에 얘만 빨리 하면 돼. 자. 몸이 가야지. 몸이 가야지, 몸이 가야지. 소리. 몸이 가야지, 몸이 가야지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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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 못 맞아도 공을 많이 봐야 돼. 많이 봐야 돼. 그렇지. 몸이 가야 돼, 몸이. 팔로 가면 안 돼. 몸이. 그렇지. 몸이 앞으로 더 가야지. 뒤로는 안 가도 돼. 빨라. 소리 듣고 가야지. 소리 듣고 가야지. 그렇지. 소리. 어.